하하하하. 파이 전도사, 행복 전도사, 울산시청 아저씨 일꾼, 딱봐도 혜공입니다. 오늘도 청도 가는 길에 운문댐을, 운문호를 거쳐서 갑니다. 그래서 운문호 한번 보여드리고 힐링하시라고 보여드립니다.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괜찮죠? 여기가 드라이브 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. 그래서 이제 청도 고지탕 먹으러 갑니다. 고지탕 먹방도 찍겠습니다. 더운데 일하시는 분들은 50분 일하시고 물 드시고 10분 그늘에 쉬시고 일하십시오. 날씨가 조금 풀렸긴 하지만 그래도 쉬엄쉬엄 쉬어가면서 노동자 여러분 일하십시오. 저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좀 송구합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하하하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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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봐도 혜공.